안녕하세요. 천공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의 X가 여러분의 소셜미디어, 여러분의 핸드폰, 그리고 여러분의 카톡을 차단했을 경우에 관한 스토리입니다. 이야기입니다. 자, 굉장히 충격적이죠. 여러분을 찬 X가, 아니면 여러분이 찬 X가 여러분의 소셜미디어나 핸드폰이나 여러분의 카톡을 차단했을 경우 결코 흥미롭고 재미있는 사건은 아닙니다. 자, 이럴 때 여러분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할까요? 그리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제가 그들이 여러분을 차단한 이유 서너 가지를 말씀드리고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그리고 여러분이 하는 행동, 그 여기에 대한 여러분의 대처가 여러분의 재회에 어떻게 영향을 끼치고 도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들이 여러분을 X, 그들이 여러분을 차단한 이유 첫 번째는 그들이 상처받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과의 관계, 여러분과의 이별에 대한 상처이죠. 수많은 상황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여러분의 X, 여러분의 SNS, 핸드폰, 그리고 여러분의 카톡을 차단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들이 여러분으로 하여금 여러분이 상처를 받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들이 여러분과 헤어지고 난 후에 그들이 다른 이성을 만나거나 여러 가지 그 새로운 어떤 관계 형성이 여러분한테 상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을 보호하기 위해서 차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좀 좋지 않은 뉴스가 될 수 있는데 여러분을 싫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상당히 상처가 될 수 있는 경우이죠. 여러분을 더 이상 사랑하지 않고 여러분을 더 이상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케이. 그리고 네 번째는 여러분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본인이 의도적으로 테스트하기 위해서 차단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이게 대개는 의도적으로 시, 어, 테스트를 하기보다는 무의식적으로 여러분을 테스트하는 경우에 해당이 되겠죠. 그럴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들이 여러분을 차단을 했다는 것은 여러분이 여기에 대해서 아, 충격을 받거나, 아, 굉장히 답답하거나, 여러분이 여러분의 ex한테 전하고 싶은 어떤 커뮤니케이션이 있어. 어떤 그 내용이 있어. 메시지가 있어. 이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또 여러분이 충동적으로 ex의 집을 찾아가거나 직장에 찾아가는 행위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위됩니다. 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들, 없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소수의 경우에 이런 극단적인 행동을 하시는, 미성숙한 행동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제가 추측을 하기에 여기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아, 테스트이니까 내가 찾아가서 얘기를 하겠다. 만약 여러분이 그들의 집을 찾아가면 그 X의 반응은 어떻게 되냐? 여러분 어느 정도 예측을 하겠죠. 굉장히 싫어하겠죠. 굉장히 싫어하는 정도가 아니라 일단 그들은 굉장히 충격받고 놀라합니다. 그러니까 왜 놀라냐? 그리고 더 놀라, 그러니까 놀라는 거를 더 넘어서 무서워합니다. 이 남자 스토커야? 이 여자 스토커인 거야? 뭐 이런 식으로까지 생각하고, 여러분이 그, 그들이 여러분을 블락한 거, 차단한 거는 나름 상당한 이유가 있는 거야. 그런데 이거를 무시하고 여러분이 그들을 찾아간다는 것은 그들한테는 굉장한 충격입니다. 설마 이 사람이 이렇게까지 행동할 줄이야? 뭐 이런 식으로 상황이 전개가 됩니다. 그러다가 큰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아, 정말 좋지 않습니다. 자, No contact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 메커니즘, 그 어떤 기능, 거기에 대한 어떤 심리적 여파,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많은 영상을 만들어 오고 있죠. No contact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차인 여러분이 성숙함과 인격과 인간다운 자신감 이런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여러분의 매력이 다시 살아나는 가장 효과적인 선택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여러분을 차단했다란 건, 그리고 차단 후에 여러분이 보여주는 성숙함, 즉 여러분이 그들 앞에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만 가지고도 여러분의 X는 여러분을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해줘. 나의 X가 나를 차단했으니 나는 no contact을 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no contact을 하는 나의 이 의도에 대해서 나의 X가 아, 그 나의 no contact의 어떤 의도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no contact이 효과가 없, 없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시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 뭐 어느 정도 그 말은 맞죠. No contact의 효과가 없게 돼버린 거죠, 어떻게 보면. 근데 여러분이 그들을 찾아나가지, 찾아가서 그녀의 집, 그의 직장에 찾아가지 않고 나름 여러분이 가만히 있는다면 대개는 그 X가 그 차단을 다시 unblock합니다. 즉 차단을 해제합니다. 대개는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그러니까 X가 여러분을 차단했다는 것을 나쁘게만 보지 말고 이거는 긍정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대개는 그들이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한테 상처를 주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경우이거든요. 이것은 무엇을 암시하냐? 본인들이 이 이별에 대해서 굉장히 상처를 받았다는 거야. 그만큼 이 감정의 어떤 그 여파가 있다는 건 좋은 거예요. 제가 늘 하는 얘기지만 이별에 있어서 가장 좋지 않은 거는 무반응, 무감정입니다. 감정이 없는 게 이게 제일 무서운 거야. 그거는 no contact이 뭐, 뭐고 그 전혀 여지가 없게 돼버려. 관계 그냥 거기서 끝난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의 X가 여러분을 차단을 했다는 것은 너무 나쁘게 볼 거 없어요. 그 다음에 대개는 여러분을 차단한 X가 그 차단을 대개는 해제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이별이 지속될 경우에 여러분의 X가 차단했다, 다시 풀었다, 차단했다, 다시 풀었다, 이렇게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건 역시 나쁘지 않습니다. 그만큼 그 오랜 기간 동안 여러분의 X는 여러분을 생각하고 있다라는 산 증거입니다. 오케이. 자, 그들이 여러분을 블락을 했으면 여러분도 그들한테 블락을 주십시오. 즉 여러분도 같이 차단하라 그 얘기는 아닙니다. 그들이 하는 선택을 받아들이라는 얘기죠. 자, no contact의 효과가 상대 X에게 상실감과 손실감을 주는 거다. 뭐 이런 식의 제가 얘기도 하고 얘기도 했고, 그 no contact이 가지고 있는 수많은 많은 진짜 심리적 그런 어, 영향, 그 효과에 대해서 뭐 아직도 할 말이 많습니다. 여러 가지 측면에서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no contact의 그 효과 중에 하나가 당신을 찬 X의 의도를 존경한다는 것입니다. 존경을 해준다는 것은 당신이 성숙하다는 얘기고, 그것은 매력이야. 그리고 존경, 그들의 행동, 그들의 한 선택을 여러분이 인정을 해준다는 것은, 그것은 여러분이 무엇을 가지고 있냐? 사랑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사랑은 우주에서 가장 큰 에너지입니다. 가장 강력한 에너지입니다. 파괴하고 부수고 폭력 그런 것보다 훨씬 강력한 에너지가 사랑입니다. No contact은 사랑입니다. 자, no contact은 사랑입니다. 여마, 여러분이 그들보다 훨씬 인간적으로 더 성숙하고 위대한 인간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야. 여러분의 ex는 여러분을 차단한 만큼 속이 좁은 사람이야. 인격적으로 여러분보다 유치하고 미성숙한 사람이야. 근데 여러분은 그들의 그런 미성숙한 행동을 받아주고 이해해준다는 것은 여러분 더 위대한 인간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차단뿐만 아니라 이별이라는 것도 그래. 이별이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그들의 실수야. 그들이 여러분한테 보여준 어떤 미성숙함이야. 유치함이야. 근데 여러분이 그것을 받아주는 거야. 어른스러운 거야, 여러분이. No contact을 하는 여러분. 그들의 이별을 수용해주는 여러분이 더 위대한 인간인 거야. 그래서 여러분의 인격, 아니, 여러분의 인격이 다시 살아나고, 여러분의 매력이 다시 살아나고, 여러분의 ex는 다시 여러분을 존경하게 되고, 그래서 그들이 여러분한테 돌아오는 겁니다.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차인 사람은 이깁니다. No contact은 이깁니다. 반드시 이기는 게임입니다. 자, 여러분의 ex가 여러분을 차단했다. 슬퍼하지 마시고 충격받지 마세요. 다시 그 차단이 unblock, 해제되는 확률이 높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여러분은 절대 차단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구독을 해주시고 계속 저의 방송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